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충만함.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 아멘. 사순절의 31번째 날, 우리는 영적으로 의에 대한 갈망에 대한 중요성과 그 갈망이 어떻게 충족되는지에 대해 묵상합니다. 이 구절에서 의는 정의, 옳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의에 대한 갈망을 가진 이들이 결국 충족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영적인 배고픔과 목마름을 경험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깊은 갈망을 충족시켜 주실 것이라는 희망을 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세상적인 것에 만족하지 않고 영적인 충만함을 추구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심령이 올바름과 정의를 갈망할 때 하나님은 그 갈망을 충족시켜 주시며 우리를 정의와 평화로 이끄십니다. 사순절 동안 우리는 자신의 삶에서 의에 대한 갈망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더 깊이 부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올바름을 진심으로 갈망하게 하시고 그 갈망이 우리 삶 속에서 실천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의 마음과 일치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공의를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의에 대한 갈망으로 인해 경험하는 영적인 배고픔이 아버지의 말씀과 사랑으로 완전히 충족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나라가 확장되며 우리 삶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